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제 봉투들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먼저 제가 지금 거꾸로 <laughs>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일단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산 봉투들이니까 빼놓고요. 일단은 이거는 수제 쇼핑백으로 <laughs> 만든 건데 되게 이상해요. 이상한 게 아니라 괜찮긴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쇼핑백이 있고요. 이렇게 이거 구멍 뚫어가지고 매놨어요. 그리고 여기 베스킨라빈스 그 박스에다 넣어놨어요. 여기. 일단은 요 정도가 있어요. 앞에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제가 원래는 이거 수제 봉투인데 이게 셔츠, 아니 서류 봉투예요. 붕어빵 봉투 같은 거. 근데 이거를 미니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미니로 사탕 그거 만들 때 여기다 넣으려고요. 사탕 만들고 나서 여기다 넣어서 주려고요. 이거 만들었고요. 그리고 띠봉투들이랑 트리 봉투, 제일 많은 봉투가 아마 서류 봉투 아닐까 싶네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제가 수제로 개발한 봉투들도 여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 이거는 밤봉투. 출처 엘리사님. 이것도 다 미니로 <laughs> 만들었어요. 귀엽죠? 네, 이거 제가 출처를 잘 몰라서 좀 제가 설명에 출처 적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